라이트 할게요.
오케이.
아,
이거 음
시간 순여 스탬퍼. 씨발.
투템 할까?
네, 투템 하긴 해야 돼요.
무섭다.
간이 아 오케이. 그 형이 형이 간 저 형이 그 스탬프 해. 현상이.
가니?
스탬프 하라고. 씨, 간이 하지 마.
아니요, 제, 아니 제, 제가 템퍼하고 현성이 스팅 해야 됨, 스팅.
아 오케이 오케이.
아무거나 상관없어요. 장난쳐본 거예요.
아 저 형 스팅하면 좋대는데.
너 이름 뭐냐?
나이 깨든가.
아, 나 이거, 나 초팡이라 그 레이더 안 보이는 그 버그 걸림.
아,
아.
나 레이더가 이거 조그맣게 보이던데? 그 글씨로 보이던데?
아.
뭐임, 이거?
<clears throat> 아, 뭐 오르고 있는데 그거.
이거 뭐 어떻게 고쳐?
현성이 템퍼 스팅 뭐 하실래요? 저 상관없는데.
어, 저도 상관없어요. 편하신 걸로 해주세요.
저 템, 템퍼 한번 할게요, 그러면.
오케이.
나 후방 줘. 아, 안, 안 죽을 텐데.
오케이 오케이. 나 빨리 가 빨리 가.
오케이.
안 죽어, 진짜, 진짜, 진짜 안 죽어. 나 후방 라인 벌써 넣어놨다. 나 후방, 후방 좀 봐.
오케이.
후방 네.
어 주성이 형 대시 본다.
나 하나 불 받아, 불 받았다.
나이스.
야, 팔로 하면 돼. 팔로 없다. 팔로, 팔로 없다.
루나타, 루나타 로질이야, 루나타 로질.
팔로 없다. 파, 팔로 없다, 얘.
나 이거, 나 가운데 둘게. 팔로 없으면 째는 것만 조심하자, 우리.
오케이.
나 가운데 먹어놨어.
오케이.
가운데 갈 테니까 템포 들어봐.
일단 오케이 오케이.
가운데 나 있어, 가운데 나 있어.
아, 뺀다, 가운데.
하, 어, 가, 가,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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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가운데? 가, 가운데, 가, 가운데 간다.
저 질주 쓴 거라.
나이스, 나이스. 나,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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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줘, 와줘.
야, 이거 올라, 올라, 올라. 뭐야?
어, 이거 죽었다.
이거 안 올라가.
아, 아래 간다.
오케이. <laughs> 뭐야, 아니야, 더 있구나.
호.
뭐야, 주성이 형 가운데 잘 보는데? 뭐야?
주성이었어? 방금 가운데?
어. 근데 슈, 슈, 슈페로 보, 보던데 기억이 난데.
그래서 잘 죽었구나.
몰라. <laughs> 그래서 그냥, 그냥 뚫었긴 했어.
귀엽네.
쟤네 만약에 템포 그, 그 한 개면은 정면 녹이죠, 그냥.
오케이, 오케이.
그, 말랭이 가, 정면 색 보이면.
오케이.
태시 볼게요.
넵.
네.
아, 야, 진짜 좀 터진다.
템포 없어가지고 잘 안 차, 안 차지 않을까요? 템포 없으면?
아, 근데 간이 존나 간이.
잘 차나, 그래도?
어, 안 보여.
태시 하나?
오케이.
지금 다 다리 보셔야 될 듯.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리 밑 하나. 스팅, 스팅. 스팅 주성형인데?
그냥 콩카면 이거 오게 벌려요, 살짝 약간. 혼자면 약간.
오케이.
라, 라이트 가, 라이트 들어갔다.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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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다리 밑 둘, 벤시, 벤시 하나.
라이트 가운데 갔어.
야, 님 스팅 사와야 돼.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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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팅 스팅 맞춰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리 둘이야, 아직 그.
이거 촉박하지 않았다, 가니?
아,
빼, 빼, 일단 빼, 빼.
아니, 뭐?
템포 있어, 저기?
야.
와, 씨. 템퍼 안 보이긴 한데? 템퍼, 아, 템퍼 없어, 없어.
들어갈게.
아, 가운데, 가운데.
선항 안 죽었으면 이거 죽었을 것 같아.
이거 밑에 봐줘야, 봐줘야 되는데? 아이고.
아,
제 아닌데요?
뭔 일이에요, 이거?
오늘 세겜 각인데?
아이, 스겜이라니.
가, 가, 간이가 나, 나, 나한테까지 오네, 저게.
그러니까요. 근데 저, 저, 저 기록이랑.
질투는 폼이신가? 아, 저번 좀 말려줘요. 지성님.
어, 발샷 있었네.
아, 매드가 맞긴 해.
근데 저거 만약에 나- 날렸으면 겨울에 맞긴 했는데, 우리 또 날렸으면 저거. 태시 들어갈 때는 오십, 오십 초쯤이라.
아, 근데 팔라 누구였음?
몰라요.
형 일 픽 아니었어요, 현성이 형? 형 진짜 팔라지 마라, 진짜.
이기자.
이자.
<laughs> 우리 땅끝에.
스트리스본?
나 제, 제 땅끝 둘.
뭐야?
땅끝이 많아요, 저희.
저 뺏겨 가운데 둘. 빼, 빼, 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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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가, 가, 가운데 가운데.
오케이, 오케이.
우리, 우리 가운데 셋이다.
이거, 이거, 태시들, 태시들.
다리미 지는 거 없지?
아, 없어. 아, 어. 이거 쿠방 몇인지 말해줘요.
후방, 후방, 후방 내.
후방 내, 후방 내, 후방 내.
어, 오케이, 오케이.
다 밀었어, 다 밀었어. 나 돌게, 가운데. 도는, 돌았어, 돌았어.
오케이, 오케이. 이거 한 명 못 들어간,
아니다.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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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네, 네개 없다, 이거.
저 간 십 초?
아, 많이 들어왔다.
이거 돌,
야, 가리, 야, 가리 들어왔다. 한 명
아직.
저거,
가운데 찍었다.
그냥
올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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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랐다. 아이고, 몰라.
나이스.
이거 태시, 태시, 태시.
셋이 무죠. 라이트 왔, 라이트 올라왔어.
하트 있다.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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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이렇게.
가운데.
라테 노질리.
어, 확인. 가운데 홀. 성광, 성광. 홀, 홀, 홀. 홀에서, 네, 됐죠?
아니, 걸, 걸, 걸으면 돼. 걸으면 끝남. 저거 진짜 없어.
오케이.
귀여워 죽겠어.
아, 또 발란데?
와, 떴다. 일 피. 나다.
가보자.
씨발, 딱대. 누구야?
이거, 이거, 이거 무조건 녹아야 될 것 같은데.
누구 막아줘?
저 이제 다, 다, 다리미 지를까요, 그냥?
뭘 상계, 씨발. 야, 벙어리, 너 뭐야?
이거 그냥,
아니, 근데 이거, 이거 진짜 이거 쟤네 템포 없어가지고 그냥 다리 위에서도 녹일 만함.
아, 템, 템포 한 명 있잖아요.
와.
아, 한 명 저기.
템포 한 명, 한 명 그 가운데만 있잖아요. 우직, 우직하게.
아, 그러면 그냥 말랑이 주면 될 것 같은데.
그래, 저, 아니, 템포가 연수라 이거 붙을 수도 있어가지고. 아니, 그냥 존나 녹이고 싶냐, 왜 이렇게.
일단,
아, 근데 그 다리미 그냥 오는 거 녹여.
일단 태시.
내가 그거 같긴 한데, 템포 없으면. 다리미 도는 거.
그러니까 이거 다리 위에 한번 질, 질러보면서. 이거, 이거, 팔라가 텐시 보실?
<laughs> 선생님, 그 정도였어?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이게, 어,
뭐라고요? 시요?
<laughs>
어쨌든 우리는 다리미 질르는 거니까 팔라가 텐시 보는 게 낫죠.
아, 아,
그래도 지- 막을 수 있는 그 무기가 있, 되니까. 텐시라서 좀.
그래라, 현성이 형. 부탁한다.
그러다가 님, 이제 태시 먼저 하면은 오히려 쌈 싸먹는 각 나와서, 예, 현상님이 태시 보시죠.
아, 형, 형. 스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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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폰.
바, 바로 하자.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 다리 거진데 바로, 바로 하자.
야, 헤비, 헤비, 헤비 있어.
죽였어.
잡았어.
테시스 말해줘.
야, 야, 후방 안쪽, 후방 안쪽에 있어. 후방 안쪽 라이트.
야, 간 십자 아직 간 거?
다리 미스팅, 다리 미스팅, 다리 미스팅.
일단 일단 빼봐. 일단 슬 빼봐. 저 없어요. 저 어머 못해줘.
네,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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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들어온다. 나 간, 나 간이, 간이 줄게, 나 이거. 앞 정면 셋.
여기, 여기, 막, 막아, 막아, 막아. 최대한 막아, 빨리.
깜짝아, 이거 간이 줄게, 나 간이 줄게. 나 간이 존나 줄게.
날렸고.
나, 나 라이트, 나 라이트.
형 손가락 손가락 선생님 손가락. 응.
나 라이트 이리마크.
잠깐 딴 거 봐.
응.
나 간이 존나 줄게, 나 나
나, 나 장전 라이트 못 봐.
야 이거 스팅. 아 스템퍼 스템퍼 스템퍼.
어, 근데 이거.
이거 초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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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고 올라와서.
나 가, 나 정면 쬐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 저, 가운데, 가운데 스팅이야, 가운데 스팅.
오케이.
가니 가니 가니. 가니 딱.
아, 정면 라이트, 정면 라이트, 정면 라이트, 정면 라이트. 정면 봐야 돼, 현성님.
내가 차례 가.
야, 가운데 스팅, 이거 위치 몰라?
오케이.
날렸다. 이거 테이셋 테이셋. 스탬퍼 가니 스팅.
여기 대, 여기 대, 여기 대.
오케이 오케이.
어, 어, 셋이 넷이야?
네, 네네네.
정면 방금 내
라이트까지 라이트까지.
오케이, 오케이.
이거 라이트 태시 끝 태시 끝.
후방 둘.
나, 나 대퇴 들어갈게, 이거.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금방 보이.
야, 펴서 야,
호빵에 스팅 스탬퍼 라이트까지 있어요.
나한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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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한테 둘.
가운데.
속도 있을 거예요.
예.
이거 라이트 형한테 갔다. 라이트 대퇴 갔다.
하나 안 보여.
하나 라이트 그 대퇴 갔어. 대퇴 갔어. 나이스.
아니, 와보던가.
다리 밑 대기야.
아 근데 가, 근데 저 스탬퍼 쏴줄라 했는데 너무 빨랐어. 쏘리 쏘리.
나가서 쏴줘야 되겠었는데.
아, 나갈라 했는데 딱 탔더라고 그때.
내가 나가기엔
아, 근데 이거 녹이는 거, 이거 질주 반응 한 명 잘했다. 그 헤비 앞으로 튀어나오는 거, 패콘 먹고. 딱 질주 잘 컸네.
음.
좋네요.
나이스요.
밀리샤 때 벤시 보여주시나요? 어제 연습한 거?
아 보여드려 보여드려. <laughs> 어제 아침 일곱 시까지 연습했는데 아씨. <laughs> 근데 사실상 별거 없긴 했음. <laughs>
그, 그쵸. 별거 없죠, 그냥.
네.
아, 근데 앨리스, 엘루스님 저분 약간 플레이가 묵직한데? 잘, 잘 틀어막네. 라인 같은 거.
옛날에 했던 분이라 해도.
그니까.
기본기는 있어가지고.
Ten, nine, eight, seven, six, five, four, three, two,
내가 볼 때 후방에 있을 것 같아. 어, 씨발 나 스폰.
나 후방 스폰 후방 스폰. 들어봐. 이거 안, 안 녹긴 안 녹.
녹음,
아, 안 녹아 안 녹아 안 녹아.
오케이.
들어봐. 아 헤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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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비.
아, 가운데.
이거 빨리 와줘 빨리.
아, 나 이거 한 대 맞고 녹았네.
이거 빨리 와줘야 되는데.
어.
네.
아이고야. 나이스. 저만 저거 자르면?
태시를 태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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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만해 이거 하나 줘. 까비.
어, 근데 이게 녹는다고?
할만하네.
와, 까비. 한명 반칙.
어, 나 이러면 됐다, 이러면 됐다. 아, 다행이다.
와, 이거 뭐야?
와, 근데 이게 녹네?
아, 저, 좆대 뻔했네. 우리 두 명 녹았는데?
현생이 형한테, 현생이 형한테 몇 명 붙었어?
보니까?
하나.
아, 씨발, 나, 아, 그래? 내 형 왜 죽어?
아니, 우리 팀 후방에 고립되어 있길래 저거 빨리 들어가 주려고 존나
아,
아, 태- 태시로 경유했구나.
버프하는데 모서리에서 워해머 찜질당했어.
어, 나한테 세 병 달라오더라. 갑자기.
아니, 나 엘리스님한테 그 초폭 한 대 컷 막혔는데, 갑자기 그 이후로 나 안 보시는데? 그래서 그냥 편하게 버니하고 땄네.
와.
와, 게임이, 씨.
아, 한 발컷 나왔을 때 깜짝 놀랐네, 진짜.
근데 두 명 죽었을 때 게임 좋겠다 싶었는데.
저도.
근데 죽을 위치긴 했어, 저기 후방 가운데 쪽이라.
그러니까 이거 그냥 양각 잡히는 쪽이라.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그냥 쑤셔 넣었지.
음, 잘했다, 잘했다.
근데 주성이한테 따이네. 씨발, 게임 할만 안 나네. 저 막판이요.
아, 진짜? 아니, 그거 좀 해방이 하다.
저희 이번에 스폴 없으면 아까 저희가 말한 그거 갈까요?
오케이, 저 가, 가운데 볼게요.
제, 제가, 제가 해줄게요.
아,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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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저 팔라인가?
뭐야?
아, 녹이는 거.
네, 다리 밑 녹이는 거.
손 없지?
어, 가리비 사운드 하나 났어. 숨어있어.
형, 가리, 가리, 가리 조심, 가리 조심. 야, 라이트, 라이트. 나이스.
아니 아니
가운데 템퍼.
가리, 가리, 가리. 어, 이거 느려, 느려, 느려.
후방 돌 가능 라이트.
야, 라이트.
야, 여기 팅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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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팅까지 있어.
이거 가운데 가니하고 라이트.
여기 셋 여기 셋.
벤시, 벤시, 벤시. 세트, 세트.
나 가리 죽었다 이거
질러, 질러, 질러.
팅, 팅 가운데 들어갔다.
오케이.
오케이.
풀짝 없다. 라, 라이트 은신 봐야 돼.
템퍼 그냥 누나 깝친다.
나 총각 한번 할게.
어, 해봐.
우리 한명 다리 밑 지른 건가?
네, 펄치 풀짝 없어. 라이트 은신 봐, 봐야 돼.
나 장전.
들어가, 들어가. 먼저, 먼저 들어가, 먼저 들어가, 먼저 들어가.
약간 옆에 뭐, 옆에 보면서 해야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잘해줄게. 홀링.
내가, 내가, 내가 가리 쏠게, 내가 가리 쏠게, 내가 가리 쏠게. 오케이, 오케이.
가니 녹여봐, 가니 녹여봐.
라이트, 라이트.
야, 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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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이지 베이지.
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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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째.
떨어졌어. 라이트.
아, 씨발, 정문 매치 못 봤다. 정문 라이트?
오.
테, 테,
먼저 지름, 먼저 지름.
먼저 먼저 가 먼저 가봐.
가운데 둘 들어갔어.
팔라인. 아, 오케이.
태시 둘.
좀 빠져봐.
태시 둘이야, 태시 둘.
하나.
거기 갈, 아, 그, 들어가, 들어가, 돼.
아, 이거 벤시, 벤시 있어요.
대대 있어.
아, 아, 벤시 모르, 벤시 모르겠다, 근데.
대대 있어.
사운드?
아씨.
어? 나이스.
씨발 안 맞아.
이거 후방 안쪽 들어가, 후방 안쪽, 후방 안쪽.
아, 촉감에.
후방 안쪽. 나이스. 좋은데요? 쓰리, 쓰리썸?
나이스, 어, 씨. 나이스. 근데 베, 대, 대퇴 들어가서 누구였죠? 아, 근데 벤시가.
어?
음.
아, 저,